엄마 선물 주세요, 우진아.
이야.
고마워요.
엄마.
아,
아, 이거 안 되겠대요.
왜요? <laughs> 우진이 오늘 아침에 교회 안 간다고, 교회 가고 싶다고 울었대요. 매일매일 교회 가고 싶어해요, 우리 우진이는.
아, 이거 안 되겠대요.
어, 왜 그거 안 되겠어요? 음.
봐요.
어.
봐요.
그렇게 하면 발 아파, 우진아. 응?
충충.
춤춰, 우진이, 춤춰봐. 아이고, 일어나, 아파.
다리 아파, 다리 아파요.
다리 아파요.
다리 아파.
다리 아파요. 여기 아야했어. 엄마 호해줄게. 호해줄게. 어, 어. 괜찮아, 이제 일어나. 어. 붕붕 탈 거야, 이제? 붕붕 타자, 우진이 혼자. 우진이 혼자 붕붕 잘 타죠?
나나나나, 엄마.
응, 응. 자, 비켜주세요. 옆으로. 옳지. 우진이 혼자 붕붕도 잘 타요, 자동차도. 음,
해야다.
음,
엄마.
음.
애기.
우진이 올라가. 우진이 혼자서.
혼자요.
응?
혼자.
혼자 잘하고 있어요, 우진이. 옳지. 우진이 혼자, 어우, 잘하네. 우진이 혼자 앉았어요. 우진이 최고.
애기 돌고 있어요.
잘했어요. 엄마 벨트 매줄게.
애기.
벨트가 들어갔어?